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휴양지 top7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7위는 일본의 오키나와입니다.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서 깨끗한 바다와 편안한 여행 환경을 제공하는 곳으로 특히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6위는 필리핀의 보라카이입니다. 세계 3대 해변 중 하나인 화이트 비치가 있는 곳으로 유명하며 저렴한 가격에 럭셔리 리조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5위는 베트남의 다낭과 호이안입니다. 가성비와 만족도가 높아 2025년에 가장 주목받는 여행지 중 하나입니다. 다낭은 아름다운 해변과 고급 리조트가 있으며 호이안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올드타운 야경이 인상적입니다. 4위는 태국의 푸켓, 코사무이, 끄라비입니다. 아름다운 바다와 깨끗한 해변은 물론 다양한 리조트와 맛있는 길거리 음식을 모두 갖추고 있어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3위는 그리스의 산토리니, 미코노스, 크레타입니다. 에게해의 섬들은 아름다운 바다와 이국적인 건축물로 유명하며 특히 산토리니의 일몰은 꼭 봐야 할 절경으로 꼽힙니다. 2위는 인도네시아의 발리입니다. 4월부터 9월까지 건기에는 맑은 날씨가 이어져 해변 휴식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누사두아, 우붓, 길리섬 등 다양한 매력을 가진 지역이 있습니다. 대망의 1위는 이집트의 후르가다와 샤름엘셰이크입니다. 부킹닷컴 조사에 따르면 이 두 해안 도시가 일본 도쿄나 태국, 방콕과 같은 전통적인 인기 여행지를 제쳤습니다. 후르가다는 홍해에서 스노클링과 다이빙을 즐길 수 있고 사막 사파리도 인기입니다. 샤름엘셰이크는 시나이 반도에 위치하며 해안가를 따라 리조트가 발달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